중지, 중지, 중지. 봐봐, 도영이 줘봐. 도영아, 잠시만. 봐봐. 네. 현우야. 나란히 첫째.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, 치고 앞으로 나가는데 친구랑 부딪히면 어떻게 됐노? 뒤로, 그렇지. 왜 알면서 안 하냐고. 근데 내가 하다가 연속으로 요 허리를 치다가 허벅지를 한 두 번 쳤다. 그러면 허리 사용하기 없기. 알았나?
네.
연습이 안 됐는데 자꾸 사용하면 뭐해? 맞지?
네.
발 맞추고. 자, 시작! 인철이야, 지민이야. 와, 구민규, 민규야. 발 봐봐. 머리지? 이게 아니고, 가다가 팡 쳐야 돼. 죽도 안 들고 뭐 할 거예요? 너 서봐. 너 서봐. 제자리 와서 해라. 제자리 와서 힘싸움 하지 말고. 시작. 붙어야지. 붙고. 들고 가야지. 다시 시작. 붙고. 더 세게. 시작. 오지마, 오지마. 일로 와. 준다. 뒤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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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거기서 바로 쳐. 시작. 와, 와, 와. 그렇지. 들어서. 왜 발을 안 굴리지? 다시 한 번 더. 시작. 바로 쳐. 빨리 와야지, 와야지. 들어가. 다시. 시작. 그래, 그래. 어? 요거, 요거 쳐봐, 요거, 요거, 요거. 박지현부터, 박지현부터. 그래, 박지현 몸이 안 좋으니까 먼저 하자. 박지현하고 누구? 까내지, 우와. 뭔데, 왜?
대박입니다.
두 판이다, 두 판. 3판 2선. 자, 입장. 자, 시작!
달려가면 없다. 오. 그렇지. 재현아, 뒤통수 치면 안 돼. 오, 또. 머리! 엄마, 니 몸 안 좋다며. 몸 안 좋다며. 몸 안 좋으니까 더 잘하노. 두 번째! 머리! <laughs> 인정? 안혜진 인정? 와.
뭐야?
봐라, 그래도 의진이 인정은 한다. 안 맞았는데요. 뭐 이런 말 안 하잖아. 어? 진짜 몸 안 좋은 거 맞아? 진짜 안 좋아?
몸 안 좋으면 더 잘 맞는 거야.
빨리 나와, 뛰어! 누구?
아니,
아, 방금 안 해봐, 의진 나와.
어. 어, 다음.
자, 인사! 자, 시작! 어? 야, 중지, 안의지.
위험하게.
뭐야, 디스코야? 어? 어? 뭐야? 그 옆으로 하지 말라니까? 어, 발 맞추고. 계속! 아이고. 의진아, 좀. 막, 아니, 하지 마. 안 해도 돼. 어? 그렇지, 또. 잘한다. 오, 머리! 요거는 머리. 네 허벅지 맞지? 나 봤어. 두 번째! 에이.
들어가면 안 되는데.
오. 달려가기 없기. 오, 그렇지, 진혁이. 오, 김진영 머리. 허리 맞았어.
왜 그냥 이겼어?
떠들지 마라. 그 뒤에 다 녹화되고 있어. 어, 아니, 방금 내 진혁이 보고 이런 거 하지 말랬는데. 옆으로 돌고. 어? 계속! 아, 넓은 데 나와. 뭐 어떻게 뭐. 천천히 의지. 허리 펴. <laughs> 뭐 둘이 이제 배터리 다 됐나? 우와, 우와, 허리 펴. 천천히, 천천히.
왜 한 번 더.
진혁이 뒤에 손이 돼.
엄청나네.
성공! 성공!
와.
발 맞추고. 발. 어, 멋이 박수! 어.
와.
들어가고 항준아.
넵.
누구?
아, 이상엽이요.
어, 상념이. 자, 시작!
아이.
우와. 계속!
잘한다. 바로 또 해야지.
쳐, 쳐, 쳐.
에, 약해, 항준아.
이게 준아야, 1급 가자 한번 해봐.
옳지.
정답 제발요.
왼발이 왜 나가있지, 이상혁? 준아!
와, 준아 1급입니다.
근데 이왕이면 손목 치고 앞으로 가. 손목하고 나서 뒤로 가는 것보다 손목하고 앞으로 가주는 게 오히려 네가 맞을 확률이 없잖아. 내 말 이해하냐?
네.
오케이. 발 맞추고 뒤로 가. 부디 있는 거 아니야. 두 번째.
상엽아 달리지 마.
아니, 달려 안 간다며.
야,
뿡!
머리 쳐.
아니, 작은 동작 해야지. <laughs> 상엽아.
허리 허리.
머리밖에 없나, 상엽아?
준아야 머리 쳐.
머리! 방금도 허벅지 맞자.
와.
봐.
네 힘 덕분에 상엽이
왜 자꾸 허리를 이렇게 치니까 응, 응, 응. 그래서 끝내야지. 발 맞추고 뒤로 선발!
머리를
허리 펴고, 허리 펴고. 오! 오!
튕기고 튕겨야지 누가 나라. 뒷머리.
오! 아, 또 성준아 힘도 생기고.
1급도 딱.
어?
튕기면 안 된다.
좀 조용히 좀 해줄래?
네.
오, 아이고.
선생님 올라가고.
아. 한 방에 한 방! 이야, 인정?
네.
오, 잘했어, 잘했어. 자, 선!
1급이 실력이 좋은 거.
김도영 나와봐.
저 못습니까?
누구? 어?
저 못습니까?
한 판 더 하고 싶은 사람 손. 대기, 뭐야, 그거 왜 물어봐? 너 몸 안 좋다며. 아, 오늘은, 오늘 욕하지.
저 더 하고 싶습니다.
오늘 너희 실력을 다 보여줬어.
저 한 판 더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언제요?
그래, 니 다음 파스 니 할 거야? 너 누구랑 할 거야?
준아랑 해보고 싶어요, 준아요.
준아? 지금 너 준아? 야, 준아, 너 일로 와, 준아야.
준아가 저 급이 높으니까 겨울쪽으로 해야지.
어? 아, 그래, 그치, 어. 아, 시작!
아니야.
중지, 준아, 봐봐.
준아 니. 예. 민.
이거는 친 거야, 민 거야?
민거.
지금 준아 니가 그런다. 그러면 안 돼. 가다가 살짝 들어. 딱 그래, 어? 계속!
어? 해, 아니, 해.
허리!
허리! 아니, 도영아, 조금만. 막 급하게 하지 마.
네.
천천히 해도 돼.
천천히. 상대방이 뭘 치는지 먼저 파악을 하고 쳐. 네.
맞지? 두 번째! 앞으로! 우와! 아이고, 씨. 너무 무서웠어. 에이, 가만히 있잖아. 그렇지, 계속. 아니야, 아니야. 빨리 해, 빨리. 관장님 왜 쳐다보니? 빨리, 에이. 빨리, 에이. 허리 약해, 도영. 앞으로 작은 동작, 도영. 너무 가까워, 도영.
뭔가 언제 끝나요?
기다리라. 뭐 하고 싶나, 오늘따라. 어? 구민규. 어, 약해, 김도영. 어? 허리! 발 맞추고! 그래도 잘했어. 그래도 열심히 했잖아.
네. 네.
어? 승. 시작! 허리!
오, 민규가?
어, 민규. 두 번째!
어, 준하야.
오, 고등이 맞았어. 고등이. 아, 빨리 돌아, 빨리 돌아가야지. 아, 잘한다. 아, 아깝다, 민규.
아, 준하 배터리 다 같은데.
또 뒤로 오지. 허리! 아, 계속. 엄마!
민규가? 민규가?
승. 승. 야! 우와! 에이.
네. 조용아.
좀만 조용히 해줄래?
저거 18점.
허리! 어? 방금 봤나? 큰 동작 머리치기. 큰 동작 머리치기로 머리를 득점한 김도영 선수.
아, 근데 큰 동작도 돼요?
되지. 왜 사용하지 마라 안 됩니까?
아니,
두 번째!
뭐?
조용히 좀 해줄래?
머리.
허리! 아우! 아우! 자, 손! 그래, 인사도 똑바로 하고. 아, 박지현 씨.
원장님이고.
오늘 아프다며.
네. 어제 아프다며.
아픈데 뭐 더 뜯어놓. 자!
근데 좋니?
발 굴려야 된다, 현우.
머리가
오, 좀 더.
이가 좀
머리! 현우야, 머리 딱 그냥 서 있으면 어떡하노? 머리하고 조금 더 뒤로 더 뛰어. 맞지?
나는
어? 작은 동작. 꿍! 손목! 손목. 자, 움직이지 마. 손목!
누구야?
손목! 현우야, 이제 손목에 오늘 두 방 다 맞지? 연구해라, 이제. 알았지? 어. 손! 자, 샷!
아우.
머리! 발 맞추고. 너무 좀 구석에 가서 하지 마세요. 두 번째.
바로 시작이야.
우와. 우와. 머리!
우와!
머리!
와, 방금 졌는데 바로 이기네.
<laughs> 아, 왜? 오늘 졌으면 다음 주에 또 이기면 되지.
현우가 이겼습니까?
그래, 어.
너 놀랐나봐.
진짜. 아니, 왜 이런 거 갖고 왜 거짓말 하겠냐.
내 실력을 진짜 현우가 이겼습니까?
자, 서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인사.
이만한 현우가.
전.
야야야, 앞으로 가, 앞으로. 여기 아니에요.
우와! 자, 차렷! 재밌지? 재밌지?
한 경기를 계속하면 안 됩니까?
<laughs>
컨디션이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잘
그러게 왜 그럴까요?
몸이 안 선생님 월요일 날도
박재현 씨. 그래, 이겼다고 해서, 어?
예.
관장님 저번에 뭐랬노? 이겼다고 뭐라고?
방심하지 말라.
방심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졌다고 우울해하지 말고.
네.
그래, 오늘 졌으면 내일은 이길 수 있잖아.
예?
아니, 민규야, 얘기하고
예? 어른 얘기를 잘 안. 어른 얘기할 때는 아무 짓도 하지 말고.
아니, 하나, 주말 잘 보내고. 자, 차렷. 어깨 경례. 바로 수고하셨습니다. 상호간의 경례. 경례.
조용히 하냐?